옷소매는 지난 이십일일 마지막 촬영을 끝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날 현장에서는 특별한 종무식이 열렸다고 합니다. 이날 종무식에서는 연기대상 시상식 버금가는 상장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의상팀, 조명팀, 데이터팀, 미용팀, 제작부까지 촬영 현장에서 고생을 한 스태프들에게 상장을 전달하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준호입니다. 인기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앞서 한 차례 다뤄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번 엠비씨 연기대상에서도 참 많은 상을 타기도 했고 화제성 일 위까지 휩쓴 작품 아닙니까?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훈훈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옷소매의 주연 배우인 이준호가 화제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이준호는 지난 삼십 일 방송된 이천이십일 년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미니시리즈 부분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날 관심을 모았던 부분은 바로 이준호의 수상소감이었습니다. 이준호는 시상대 위에 올라 스스로를 투피엠 이준호다 라고 소개했는데요. 굉장히 놀라운 발언이었습니다. 왜냐? 통상적으로 아이돌 멤버가 배우로 데뷔한 경우에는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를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설명을 돕기 위한 차원에서 전해드리자면 아이돌 멤버와 배우는 그 환경 자체가 매우 다릅니다. 타이트한 스케줄과 열악한 환경 속에서 무대 하나하나를 준비하는 아이돌 멤버들과는 달리 이름 있는 배우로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른 예우를 충분하게 받습니다. 예를 들면 뭐 휴게 의자부터 방한 담요, 우산 등등 주요 배우로서 세심한 배려를 해주는 것이죠. 대우하는 분위기 자체가 다르다라는 말도 많이 나옵니다. 이와 같은 환경적 차이 때문에 배우로 잘 되고 나서는 나는 아이돌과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멤버들 역시 적지 않은데요. 그래서 아이돌 출신 배우가 승승장구하는 경우에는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를 떼기 위해서 정말 엄청나게 노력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의 한 유명 여배우가 촬영 현장에서 아이돌 당시 활동했던 예명을 부르면 고개조차 돌아보지 않았다라는 유명한 일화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더욱이 이준호에 대해서 아이돌로 느껴지지 않았다라는 감독들의 극찬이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아이돌과 배우라는 타이틀이 현장에서 얼마나 다르게 인식되는지 엿볼 수 있는 일입니다. 사실 이준호는 투피엠 멤버로서 큰 성공을 거두기도 했지만 이제는 당당하게 배우 이준호로 인정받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그런 그가 연기 대상이라는 가장 큰 시상식에서 나는 투피엠의 이준호다 라고 자신을 소개한 것이죠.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 이산 정조역을 맡고 있는 가수 겸 배우 투피엠의 이준호입니다.
아이돌로서의 커리어도 부끄럽지 않다라는 의미로 읽히는데요. 그의 당당함에 박수갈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준호는 배우란 직업에 대해 누구보다 진심인 인물입니다. 이와 같은 열정은 그가 과거 한 카페에 올린 글에서도 엿볼 수 있는데요. 당시 이준호는 백석중학교를 다니는 이준호다. 오디션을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의문이다 라는 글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저는 연기자가 꿈이고 연기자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저는 특기자가 아니고 연기에 대해 열정을 가진 학생이다 라는 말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질풍노도의 시기를 보내는 그 시절에 깍듯하게 예의를 갖춰 쓴 글로 화제의 중심에 섰던 것인데요. 물론 데뷔라는 출발선은 아이돌이었지만 이와 같은 연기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최우수상까지 수상하는 영예를 누린 것입니다. 특히나 이준호가 이제가 서른을 넘긴 배우라는 점에서 그 가능성이 정말 무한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준호의 성숙한 모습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대상 발표 과정에서 자신과 경쟁했던 남궁민의 이름이 호명되자 시상대 계단에까지 올라 남궁민에게 축하를 건네는가 하면
작품성을 높이며 역시 남궁민이라는 대체 불가 배우로 입지를
이날 시상식에서 그 누구보다 열정을 다해 무대를 즐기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특히 이준호는 이날 공로상 시상을 위해 무대 위에 다시 한번 올랐는데요. 공로상 수상자는 옷소매에서 열연을 펼쳤던 이덕화였습니다. 이덕화는 이날 수상의 기쁨을 이준호와 나눴습니다. 이덕화가 손을 내밀어 악수를 청하자 이준호는 뜻밖의 제스처를 취합니다. 바로 톰포드 수트에 오른손을 열심히 문지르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된 것인데요.
최근 옷소매 붉은 끝동을 통해 명불허전 이덕화라는 찬사를.
이준호가 워낙 손에 땀이 많은 스타일이라 팬들과 악수를 할 때도 손에 땀을 닦고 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준호는 이날 시상식을 위해 특별히 차려입고 온 수트 따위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대선배에게 깍듯하게 예의를 갖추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간단하게 다루려고 했는데 뜻하지 않게 이준호 씨에 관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사실 옷소매 흥행의 주역 이세영, 이준호에 대한 극찬이 관계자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서 몹시나 흥미로웠습니다. 솔직히 작품 과정에서 일로 부대끼다 보면 좋은 소리보다는 나쁜 소리가 더 많이 나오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준호, 이세영에 대해서는 놀랍다는 반응이 계속해서 이어졌는데요. 그 배경을 살펴보니까 이랬습니다. 옷소매가 아무래도 잘 되다 보니까 곳곳에서 홍보 요청이 물밀듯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사실 이미 드라마가 잘 된 상태 아닙니까? 배우들도 인기를 얻고 드라마도 대박이 났습니다. 솔직히 지금은 가려서 해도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시기입니다. 다른 작품 배우들은 가려서 하는 게 너무나도 일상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준호와 이세영은 옷소매에 관한 홍보활동이라면 정말 진심을 다해 뛰고 있다고 합니다. 한 관계자는 주연 배우들이 이렇게까지 열정을 갖고 협조에 임하는 드라마는 이번이 처음이다 라고 혀를 내두르기도 했습니다. 옷소매가 달랐던 이유는 두 주연 배우들의 열정과 개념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연출을 맡은 정지인 피디와 스태프들의 열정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성공 요인이었습니다. 옷소매는 지난 이십일일 마지막 촬영을 끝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날 현장에서는 특별한 종무식이 열렸다고 합니다. 이날 종무식에서는 연기대상 시상식 버금가는 상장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의상팀, 조명팀, 데이터팀, 미용팀, 제작부까지 촬영 현장에서 고생을 한 스태프들에게 상장을 전달하며 노고를 치하한 것인데요. 대박 작품에 대한 공로를 주연 배우들뿐만 아니라 스태프들에게도 다 같이 돌린 것입니다. 특히 정지인 피디의 경우에는 주연뿐만 아니라 출연 배우들에게까지 손편지를 작성했습니다. 한 땀 한 땀 진심을 담아 쓴 편지를 꽃과 함께 전달한 것이죠. 이와 같은 정지인 피디의 진심에 현장 배우들이 큰 감동을 받기도 했습니다. 서유림은 이와 같은 내용을 인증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잘 되는 집은 분명한 이유가 있다. 괜히 전지현과 송혜교가 나온 작품을 이긴 것이 아니다. 이제 최종화까지 단 두 편만을 남겨둔 가운데 옷소매의 최고 시청률이 어디까지 치솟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